안녕하세요. 혜광철리원입니다. 자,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난관과 장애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따라서 번민과 고뇌, 그리고 많은 고통을 수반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장애를 슬기롭게 극복할 것이고, 나약하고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이라면 쉽게 좌절하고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성격적인 특성, 그리고 판단력과 심리상태, 이런 것들을 손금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손금에는 주요 선들 이외에 수많은 잔선들, 그 중에는 인생길을 가로막는 장애선들도 많습니다. 자, 손금에 장애선이 많다. 그러면은 인생의 고난과 역경이 심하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과 역경은 주로 재물, 건강, 직업, 또 인간관계 이런 곳에 두루두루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금에 나타나는 주요 장애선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바닥 전체에 나타나는 지그재그로 된 장애선들. 손바닥을 보면 이렇게 수많은 장애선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횡단선, 그리고 세로로 가는 수직선들, 이러한 그물 모양이 많다거나 지그재그선들이 많다. 그러면 항상 불안과 근심이라는 긴장 속에서 살고 잡다한 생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은 신경이 극도로 예민하고 소화불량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공상, 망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근심과 공포, 그러니까 항상 두려움 속에 갇혀서 삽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대부분 혈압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는 생명선 안쪽 금성부에 나타나는 이러한 사선들, 이것을 근심 걱정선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선들이 많으면 자신의 건강 문제나 자식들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또 사업을 해서 엄청난 손실을 본다든지 결혼 생활이 불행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선이 생명선 안쪽에만 있으면 괜찮은데 생명선을 끊고 이렇게 지나간다. 일각에서는 이것을 죽음의 선이라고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강한 근심걱정선이 있으면 가족 문제나 건강 문제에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선들이 있으면 좀 더 여유를 갖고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죠. 고민을 떨쳐버리고 인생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토성부로 향하는 운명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운명선 끝지점 토성부에서 이러한 X표 문양이나 십자가가 있으면 인생의 종말을 아주 불행하게 맞이한다는 뜻입니다. 심지어는 자살을 한다든지 자살 충동까지 느낍니다. 그러니까 말년이 상당히 불행하고 우울한 인생이 되겠습니다. 또 약지 밑에 태양선이 있는데 태양선상에 이러한 섬문양이 있으면 태양선이 상징하는 명예, 명성, 성공, 재물 이러한 곳에 빵꾸가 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판단 미스로 인한 인생에 대한 실패, 또 남들로부터 사기를 당한다, 명예훼손, 스캔들, 부도, 파산, 빚을 많이 진다. 이렇게 재물과 명예면에서 엄청난 장애를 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새끼 밑을 가로지르는 이런 결혼선이 있습니다. 이 결혼선이 포크 모양으로 갈라지면서 지저분하게 있다. 그러면 일단은 결혼 생활이 불안합니다. 이혼, 별거, 심지어는 사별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애선들이 많으면 인생길에 굴곡이 심하고 많은 장애에 부딪히면서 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다 적당한 숫자의 장애선이 있다. 그러면은 오히려 역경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시련의 기회, 발전과 배움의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편안한 보금자리에서 생활했다면 이제는 그 보금자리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버텨갈 수 있는 자생력을 키우고 결정력과 판단력, 문제 해결 능력, 자신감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또 재물선이나 직업선, 그러니까 운명선, 태양선, 소지 밑에 재물선, 이러한 선들이 곧게 발달되어 있다면 그야말로 승승장구 일취월장하는 인생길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재물선과 직업선에 이렇게 선을 가로지르고 가는 장애선들이 있다. 그러면은 자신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용적인 태도, 지나친 자신감과 오만함을 버리고 수용하는 태도, 자신의 운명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태도, 그럼으로써 다양한 인생길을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한 직관력도 향상됩니다. 따라서 현실에 대처하는 정신력이 강해진다. 창의력이 높아진다. 지적 능력이 개발된다. 그러니까 절제력이 강해지고 열심히 일하게 되고 인생을 보다 더 현실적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책임의식 또한 강해집니다. 가족에 대한 의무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인생에 다양하게 접근함으로써 자기개발 욕구가 강해지고 그를 통해서 성공을 쟁취할 수 있다. 따라서 장애선이 적당하게 있다면 오히려 인생의 양념이 되겠습니다. 물론 장애선이 있으면 마음의 상처를 받기가 쉽습니다. 자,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의지력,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지혜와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장애선들이 너무 많다. 이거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삶에 굉장히 소극적이고 항상 두려움에 휩싸여 삽니다. 장애선이 많다는 얘기는 인생의 고난과 역경이 많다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과 재물 면에서 수많은 난관에 직면하게 된다. 그러니까 스스로 상당히 위축되겠습니다. 또한 위험을 감수하고 돌파하려는 의지보다는 두려움이 앞서는 거죠. 따라서 성공하고 발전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인내심과 지구력도 떨어집니다. 항상 조마조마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며 살고 모든 게 불만족 투성이로 보입니다. 따라서 인간관계도 원만하지 않겠습니다. 이런저런 고민을 하면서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무엇 하나 명확하게 결정을 내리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와도 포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세는 결국 자신에게 마이너스죠. 어떠한 역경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러니까 손바닥에 장애선이 많다고 해서 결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인생은 내가 스스로 끌고 간다. 그것이 이 운명선과 엄지손가락의 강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은 내 인생을 끌고 가는 방향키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1등, 최고, 자신감, 성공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항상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사는 사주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무신신유, 정유갑진, 정화가 6월에 태어났는데 이렇게 금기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금기, 즉 살기를 해소시켜줄 수기가 한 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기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고 날카롭습니다. 그러면 이 금기들이 생기인 갑목을 치겠죠. 시간에 이 갑목은 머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머리가 띵띵 아픕니다. 자, 날카로운 신유, 신경이 극도로 예민하고 맨날 두통에 시달리며 삽니다. 그래서 지금 정묘대운을 달리고 있는데 정묘대운이 되니까 천간은 일간과 동일한데 지지에서 이렇게 묘유충을 하죠. 천간은 동일한데 지지에서 충돌한다. 이러한 운을 만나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운에서 묘목이 오니까 이 유금들이 가만 놔두지 않겠죠. 묘유충, 묘신합으로 묘목을 요절냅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사람은 살기를 활용하는 치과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직업은 잘 택했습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살기를 다스릴 수 있는 화, 수, 이것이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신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상당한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 사주의 주인공 역시 항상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직장생활을 합니다. 자, 이 사주 역시 을목이 6월에 태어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주 원국에 일점의 수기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오화가 유금을 달구면 살기를 풀어내지 못하고 을목을 치겠죠. 그것도 사방에서 이렇게 칩니다. 그리고 이 신금은 을목의 칠살, 즉 편관이 되겠습니다. 나를 치는 강도가 엄중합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못으로 콕콕 찌르는 형국입니다. 그러면서 이 편관은 또한 관, 직장이 되겠습니다. 직장 속에 갇혀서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시간에 있는 편관은 밑에 있는 사화가 신사자합, 그러니까 병신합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다 강력한 이 신유는 통제해주는 기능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사주에 필요한 수기를 찾아서 맨날 술로 스트레스를 풉니다. 그런데 지금 병인대운에 와 있습니다. 병화가 들어오면서 병신합, 병신합으로 편관, 즉 칠살을 묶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목이 들어오면서 유금한테 인유절당하고 사화와 인사천을 하면서 인목이 또한 심하게 손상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머리가 지끈거리며 스트레스 속에서 헤어나질 못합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금기에 살기가 있으면 이것을 수기로 풀어주든지 화기로 통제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강력한 금기가 목기를 절단내게 됩니다. 오늘은 인생길을 가로막는 장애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